어, 이재진, 네. 어! 어, 이제 들어왔어요. 어! 야. 자, 김재민, 아, 드롭!
맞죠?
선 드롭에 왼발 마셔. 어!
야, 어, 넘어갔어요?
어! 어!
하고 있으니까.
네.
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야, 어떻게 갑니까, 야.
와. 아니, 아까 그 드리블 진짜. 와. 어, 이재진 또, 또 들어와요, 또 들어와. 야! 원점프, 야!
야, 이걸 또 받았어요.
어우, 잠깐만.
야.
어, 김재민 진짜, 야.
아, 야.
잼TV.
오, 이제
아, 저도 좀 앉아봅시다. 저도. 어우, 다리가. 네.
경기. 자, 다시 한번.
네.
시작.
아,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앉아야죠.
화장실만 갔다 와요. 화장실만.
아, 네. 감이 없네요.
자.
네. 아, 네. 서로 대회 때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너무 잘할 겁니다, 서로에 대해서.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야, 와.
어, 이재진, 네. 어! 아, 인가요? 아, 모르겠네요.
자, 오 대 삼.
삼입니다. 예. 자, 롱서브. 아.
샷. 아, 맞죠?
야. <laughs> 지금, 네. 네, 지판인가요? 네. 자, 이재진. 어, 이제 들어왔어요. 어! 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자, 다시 올라왔죠?
어, 다리 사이 맞추기.
나이를 많이 먹었네요.
황현숙 씨가 또 와이프죠. 네. 네. 어, 김재민. 어, 커팅.
와, 야, 이거는
어, 뭔가 셔틀콕을 뭔가 다룬다는 느낌이 듭니다. 친다는 느낌보다. 예.
아,
아, 지금 어바웃 클릭 가자 이마들아. <laughs>
자, 다시. 자, 오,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맞죠, 맞죠?
자, 김재민, 아, 드롭. 저 드롭에 몇 명 마시갔네요. 아, 거리 안에.
와, 그렇죠.
네, 오 분 이내. 네.
아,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신 거예요.
야, 대단합니다. 네. 야, 이게 진짜. 네. 오, 이재진 선수 오늘.
아, 이걸 실제로 보네요, 이걸.
야, 네.
아, 저희가 몇백만 원씩 투자하면서 이게 하는 거라서.
네, 진짜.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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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방송사고네, 방송사고.
와, 와, 넘어갔어요? 아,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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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네.
저분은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 메달리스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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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 은메달리스트.
이철우! 네.
자, 와, 아, 자, 안아주님과 변두인님 좀 울분이 많으시네요.
아, 아, 역시.
<laughs> 네.
네.
자, 이 침체돼가는 배드민턴 생활체육계를, 예, 이렇게 저희가 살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예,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아, 야, 야,
아, 김재민! 파트너십 싸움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야, 김재민! 딱 맞아 떨어집니다. 로테이션에 두 선수가.
야, 만났어.
아, 아.
이조 상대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상대가 이재진 이철우를 상대하는데 그 실수가 없을 수가 있나, 용기.
<laughs> 네. 아.
야, 자, 나눠서 쓰는 거 여러 명이서 나눠서 쓰죠.
저희도 결혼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되는데. 네, 네.
네, 저희도, 네? 먹고 살아야 되는데, 네?
그쵸, 예. 아니, 아까 그 드리블 진짜. 와, 야, 대단하네요, 여러분들.
일 점 차 나왔어요. 아,
아, 커팅!
야, 이게 넘어가네요.
커팅!
다시 헤어핀. 야, 요걸 또 헤어핀 주었지.
야.
야, 또 이게 넘어가요.
아, 진짜.
와, 씨.
야, 커팅! 야, 그래요?
야, 계속 앞뒤, 앞뒤로.
아!
와, 그거 자체가 버텨낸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거든요.
네, 그죠? 네, 네, 그쵸?
예.
아, 김재민 진짜.
야, 그렇죠.
네, 네, 네.
아,
아, 재민님 어디 아프신가요?
아,
아마 다 아프지 않을까요? 어디 여기 다 이제 선수분들 보면은 다.
네.
네.
자, 한 점차 승부. 자, 이제 중반이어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네. 네.
여기서 승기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아주, 어, 이재진 또, 또 들어와요, 또 들어와.
아, 와, 자, 점수가 지금 동점.
아, 김재민. 네, 갑니다. 동점인가요? 와, 재밌네요. 야.
자,
네.
야, 헤어핀 좋아요. 와, 맞 헤어핀.
아, 있기 때문에 쉽게 띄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야,
네. 아, 그냥 한번 쳤으면 좋겠어요.
어, 네. 아, <laughs> 어?
네, 네, 네. 자, 자, 아, 민혁 들어! 아, 안, 야, 안, 안 들리지 않을까?
안 들리나?
지금 들린가요?
아, 들리죠. 그렇죠.
네. 자, 김재민! 어우, 스매시 좋아요. 원점프, 야!
아, 이걸 또 받았어요.
어우, 잠깐만.
야, 다시.
네. 야, 이거는 김민영의 네트가 주요를 하고 있습니다.
와.
네. 아, 좋습니다.
이제, 네.
네.
자,
사이브 싸움. 아, 백 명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있을까요, 지금? 자, 일 조에서.
자. 아, 드롭 좋고요. 아, 포커스 드롭, 포커스 드롭. 네.
야.
아, 김재민. 아.
야, 근데 또 이제 이 점 차 이상은 안 벌려주는.
아, 그래서, 네.
자, 야.
고요. 아, 이거, 왜, 아, 이거를 누가 와서. 아, 김재민.
어쩌?
아, 김재민 진짜, 야, 각도 보십시오.
와, 야.
재밌게, 재밌게 되는데.
와, 이거는 씨.
아, 자, 이거는, 네?
야, 이거 어떻게. 야.
뭘 알겠냐고요.
네?
어?
형, 이게 맨날 방구석에서 영상 영상 넘어온 거야, 이제.
어?
와, 스매시. 와, 이렇게 마무리 지면서 이십오 대 이십.
여러분들, 라이더에서도 이런 후리스가 있는 거 아시나요? 모자도 이렇게 있고요. 요즘 날씨가 춥잖아요. 운동 가실 때 안에다가 바람막이 하나 입고 그 위에 후리스 하나 딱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매는 라이더 대리점에서요.